중간평가는 수강 과목의 수업 유형에 따라 삼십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간시험은 출석 수업 시험과 비출석 수업 과목은 과제물 시험으로 나누어집니다. 출석 수업은 교수와 학생, 학생 상호 간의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하여 일 학년부터 삼 학년은 한 학기에 세 과목에서 네 과목, 사 학년은 한 학기에 두 과목에서 세 과목을 지역대학에 출석하여 수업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줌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개 한 학기당 이, 삼 일에 걸쳐 실시되며 이 수업을 마친 후에는 출석 수업 시험을 보게 됩니다. 출석 수업은 소속 지역대학에서 교과목당 여섯 시간의 수업을 받아야 합니다. 수강 교과목별 세부 수업 시간표는 지역대학 홈페이지 출석 수업 정보 또는 대학 홈페이지 나의 정보, 수업, 시험 정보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출석 수업 실시 오 일에서 칠 일 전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출석 수업을 수강하는 지역대학은 입학 때 표기한 지원 지역을 기준으로 지정되며 변경하려는 경우 해당 지역대학의 출석 수업 시작 십오 일 전까지 출석 수업 장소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 방법은 대학 홈페이지 로그인, 나의 정보, 출석 수업 장소 변경입니다. 개인 사정상 출석 수업에 참석하지 못하는 학생들은 출석 수업 대체 시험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 시험에 통과하면 해당 교과목의 출석 수업을 받은 것으로 인정됩니다. 출석 수업 대체 시험 신청은 대학 홈페이지 로그인, 나의 정보, 출석 수업 유형 변경입니다. 수업 유형별 자세한 사항은 대학 홈페이지 로그인, 예비학생, 학습 방법 안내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